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리입니다. 지금 차를 타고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, 힐링하고 싶은 그런 펜션을 제가 인스타에서 봤었단 말이에요. 근데 마침 또 피디님이랑 촬영을 하러 가고 있거든요 지금. 원래 남자친구랑 되게 가고 싶었는데 먼저 약간 사전답사 느낌으로다가 온수풀도 있고 거기가 호텔급 시설처럼 맞아, 글램핑도 있고 불멍도 할 수 있고. 와, 여기 봐봐요. 힐링되는 view다, 그죠? 오늘 날씨도 진짜 좋아요. 가면서 드라이브도 하면서 역시 약간 가평이나 이런 쪽 가면은 답답한 마음이 상쾌해지는 것 같아요. 야호!
좋아요.
<laughs> 가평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예. 여기다. 여기에요. 골드문. 오! 야, 야자수 이렇게 있는 거 봐봐. 다 독채거든요, 저게. 역시 약간 신상이라서 그런가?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? 와, 주차장 완전 넓다. 객실 한 대당 차 한 대를 댈 수 있다고 했어요. 야, 완전 깨끗한데? 시설들이 다? 와, 공기 완전 맑다. 여기 보니까 되게 넓어가지고, 야, 노래방, 오락실, 관리실, 매점, 족구장, 축구장까지 있어? 와, 풀이랑 수영장, 축구장, 족구장, 뭐 배드민턴장. 여기 튜브도 대여를 가능하네요. 너무 예쁘잖아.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. 아, 근데 동남아 여행 온 것 같다. 총 한 20여 개의 객실이 있어요. 근데 객실마다 독채로 이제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짠. 와, 사우나도 할 수가 있대요, 여러분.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거든요. 여기 남자친구랑 왔으면 진짜 좋았겠다. 와, 규모 진짜 크잖아요? 이게 짐이 많을 수가 있잖아요, 놀러 오면. 운반도 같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, 짐 같은 것도. 엄청 넓다, 수영장이. 이게 사계절 내내 온수가 나와서 추운 겨울에도 이용할 수 있다는. 나 완전 힐링되고 있어, 오랜만에. 저 여행 왔습니다. <laughs> 신상 펜션은 다르다. 와, 완전 멋지지 않아요? 뒤에 산 이렇게 쫙 되어 있고 물 푸릇푸릇 파릇파릇하고. 여기 여름에 오면 더 인기 많아지겠다 진짜.
여기 코인 노래방도 있고.
헉, 대박! 근데 스티커 사진, 오락실, 포토존, 인형 뽑기, 매점도 있고 레이싱도 있고 카페까지 있어. 뭐 사러 갈 필요도 없겠다. 여기 다 준비가 되어 있어갖고. 안녕하세요. 저 할인으로 예약했습니다. 네. 네, 짠. 어? 사우나복도 있어요? 음료 한 잔 주문하면 레이싱 게임 10분 무료래요. 그리고 여기가 매점인 것 같거든요, 1층이. 아니, 없는 게 없어, 진짜로. 밀키트 이런 것도 엄청 많고 여기 충전기도 있어요. 마시멜로 구워 먹으면 짱인 거 알죠? 메뉴가 근데 와, 여기 뭐야? 물티슈부터 해서 생필품 이런 거, 핫팩, 주류부터 해갖고 즉석식품 이런 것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어? 양념 소스나 햇반 이런 거. 좀 이따 여기 와서 장 보러 오겠습니다. 저희 일단은 숙소로 한번, 우리밖에 없으니까는 우리가 다 단독으로 빌린 것 같아요, 꼭. 예. 저희 2번 방입니다. 이 앞에 바베큐 할 수 있는 게 요건가 봐요. 화로. 정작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여기에서 먹을 수도 있나 봐요. 이거 다 객실마다 쓰레기통 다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나 봐요. 이야.
지금 완전 따뜻해. TV 사이즈 봐봐. 와, 이 의자는 뭐야? 너무 귀엽다 이거. 명품으로 다 해놓으셨는데 인테리어를? 휴지통 자체 에르메스. 고급 호텔에 온 것 같아요. 꼭. 이거 어메니티? 이것도 되게 잘 돼 있나 봐. 수건도 넉넉하게 엄청 준비해 있고. 어머, 핑크색 헤어드라이기인데요? 이거 바뀌는 거 아시죠? 이렇게. 주방도 이게 엄청 넓어요, 여기가. 냉장고도 엄청 넓고. 아까 말했던 거 보이죠? 레이싱 카페. 레이싱 게임 10분이랑 전기차 충전 1시간 무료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대요. 전기차 타고 오신 분들은 완전 이득이잖아. 의자랑 이렇게 바 테이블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리해서 바로 여기서 먹기도 너무 좋고 식기류도 잘, 밥솥도 있네. 와인잔이랑 이거 뭐야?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? 근데 여기 자쿠지가 있어요. 너무 따뜻한데? 여기 좀 이따 와서 한번 발 한번 담궈봐야지. 여기 위에 또 TV가 있어요. 여기도 근데 따뜻해. 여기 난방 진짜 잘 돼 있나 봐요. 바닥도 엄청 따뜻하고요. 우와, 침대 완전 푹신하다. 우와, 굴러. <laughs> 약간 감성숙소 딱 그 느낌이잖아. 근데 너무 푹신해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안녕. 짠. 와, 근데 베개도 너무 푹신하다. 제가 봤던 복층 펜션 중에서 층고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. <laughs> view가 너무 예쁘다 진짜. 이런 데 와야지 힐링을 할 수가 있는 거라고. 아, 배고프다. <laughs> 아, 배고파 너무. 밥 먹어야 돼, 밥. 우리 카트를 하나 고릅시다. 오늘 제가 다 골라도 되죠, 맛있는 거? 저희 피디님 지갑에서 나가는 거니까. 돼지김치 짜글이.
별로예요. 된장찌개가 더.
된장찌개? 나 김치찌개 먹고 싶은데? 가위바위보.
오케이.
<laughs> 아니, 내가 먹고 싶은 거 먹는다 했잖아요. 마시멜로도 구워 먹어야겠다. 그럼 이거 두 개 필요하고. 저 금주한다고요. 테라. 소세지? 이거 하나 해야 될 것 같아. 아, 밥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과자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포카칩 약간 오리지널이지. 달달한 거 하나 먹고 싶은데. 아, 여기 고기를 파네요. 목살이랑 삼겹살이거든요, 지금? 500g에 9,900원이래. 삼겹살. 이게 9,900원이래요. 아이스크림도 먹을까? <laughs> 아이스크림 후식까지 야무지게. 욕심쟁이 됐나봐, 우리.
저 돈 없어요.
너무 많은데? 근데 이 카트에 있는 것도 되게 편하다, 그죠? 이거 있어가지고 편하게 가지고 왔어. 카드 주세요. <laughs> 예, 피디님 flex 했습니다. 완전 좋아. <laughs> 나 이런 거 잘하는데, 근데.
사고 날 것 같아서 그냥 다시
<laughs> 2층에 또 게임 시설이 많다고 했거든요? 뜰, 헛뜰.
천천히 가요. 천천히.
헛뜰. 오! 와, 뭐야, 인형 뽑기도 있어. 놀거리들을 너무 많이 두셨는데, 사장님이? 여기 포토 부스도 있어요. 예. 어?
아, 미니 축구.
이거 그 게임장에 있는 그 게임기잖아. 와, 없는 게 없다. 예! 예! <laughs> 코인 노래방 옆에 있나 보다. 야, 여기 방이 몇 개야? 그냥 노래방인데? 최고급 노래방. 아, 근데 문 닫고 해야지.
자기가 신나가지고 더 부르고 싶어 안 부른다면서.
<laughs> 아니 갑자기 부르니까 신나는 걸 어떡해요. 1박 2일로는 좀 너무 아쉬운데? 2박 3일 정도는 있어줘야 되겠는데? 여기는 무슨 강의실 같이 뭐 이렇게 있나 봐요.
아, 세미나실 아까 있다 했어.
여기 단체로 회사에서나 오면은 OT나 약간 그런 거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내려가 볼게요. 저 이제 배고파갖고. 자, 옷 갈아입고 이제 사우나 한번 가볼게요. 우와! 이거 그 향이 나지 않아요? 편백향 나는데? 와, 향 완전 은은하게 난다. 아, 문 닫아주시면 안 돼요, 일단? <laughs> 진짜 힐링되는 향이야. 여기서 잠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와! <laughs> 더 촉촉하게 되는 건가 봐. 그리고 이거 모래시계도 있거든요? 짠! 오, 좋은데요? 잠들 것 같아. 아, 근데 문 닫으니까 그 향이 더 올라와. 나 여기 안 나갈래요. 여기 너무 좋은데?
아니, 나오세요.
아, 추워. 빨리 갈게요. 와! 아, 뜨거워! <laughs> 따뜻하다, 따뜻하다. 와! 눈 녹듯이 피로가, 와, 너무 좋은데요? 성인 2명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예요. 그죠? 여기서 힐링하고 딱 밥 먹으러 들어가면 되겠다. 예! <laughs> 화장실도 인테리어도 엄청 깔끔하고 완전 반짝반짝한데요?
배고프실까봐 된장찌개를 끓여놨거든요.
오, 짱 좋아요. 아, 전자레인지도 여기 안에 있고 있을 거 다 있어갖고 너무 편하다. 오, 숯이야, 숯? 이 숯창에다가 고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? 파티, 고기 파티예요. 짠! 옷 갈아입고 다시 나타났습니다. 짜잔. 딱 글램핑 느낌. 힐링이 따로 없다. 그냥 장작 타는 냄새. 이 냄새가 그렇게 좋더라고요, 저는. 고기는 언제 구워 먹어요, 우리? 오. 쓰레기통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버리면 돼. 숯불 냄새. 멋진 view 보면서 딱 글램핑. 맛있는 고기가 익고 있습니다. 군침 도는 비주얼. 와우! 와, 너무 맛있겠다, 진짜. 와, 어떡해. 소세지가 타버렸어. 아, 어떡해, 어떡해. 아, 오늘 날씨도 진짜 좋다. 옆에가 이렇게 딱 막아주니까 바람이 잘 안 불어요. 산이 딱 뒤에 이렇게 배경으로 딱 돼갖고 view가 너무 좋네, 진짜. 아, 감사합니다. 소사지가 맛별로 이렇게 있어갖고 이거 되게 괜찮다. 맛있는데요? 짠! 아, 된장찌개랑 밥도 가져왔지롱. 완전 구수한 냄새나. 흑미밥.
완전 잘 구워졌다. 미쳤다. 수창 완전 가득이다. 된장찌개 맛있어요. 애기들 물놀이 하네. 수심이 딱 애기들 놀기 너무 좋은데? 미쳤음, 미쳤음. 헉, 물 미쳤어요. 불망 제대로다. 오, 됐다. 오, 지금 불이 근데 너무 세요. 와, 오, 와, 아, 아! 아니, 이게 뭐야. <laughs> 녹았어. 완전 맛있어. 그래, 이거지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이것만 먹고요. 짱 맛있다. 이거 봐봐요. 어때요? 진짜 예쁘죠?
저 보내주세요.
잘 찍었죠, 저?
간다.
잠시만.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? <laughs> 이다.
여기 보여, 변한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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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진짜! 나온다, 나온다!
아니, 밤에 해야 예쁜데.
밤에도 진짜 너무 예쁘대, 여기. 너무 하루만 있게 너무 아쉬워. 즐길 거리가 너무 많아갖고. 제가 설거지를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여기서 이렇게 봐도 view가 예쁘다. 집 모양 해갖고. 짜잔. 피디님 잠깐 하실 동안 저 잠깐 쉬어야겠다. 여기가 훨씬 따뜻해, 진짜. 밖에 봐봐요. 찜질방복 입고 가시네요. 아, 근데 여기 너무 따뜻하다. 잠들어 버릴 것 같은데요? 네? 완전 폭신폭신해서 바로 잠들었어요. 잘 먹고 잘 쉬다 갑니다. 아, 여기 너무 좋았어요, 진짜. 이렇게 호텔 같은 신식 시설에다가 이제 사계절 내내 따뜻한 온수풀까지. 너무 힐링되는 곳이었고요. 여기 자쿠지랑 특히 사우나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저 혼자만 와서 너무나 아쉬웠어요. 다음에는 또 남자친구랑도 한번 와봐야겠어요. 서울 근교에서 이제 가족이랑 연인들이랑 특별한 추억 만들고 싶으시다면 가평 골드문 풀빌라로 오세요. 안녕.
갑자기 그걸 왜 뜯어요?
아, 이거 꼴 보기 싫었어요. 제가 전부터.
아니, 근데 세차 세차 에디션.
아, 속 시원해. 아, 너무 깨끗하다. 좋았어.